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금 나오고 있는 정승원이 돌아온 대구가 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조금 쉽지 않은 상황이 있었는데 어쨌든 다시 150일 조금 넘는 기간 사이에 필드 위로 돌아오게 된 정승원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병훈 감독이 경기 전에 정승원 선수의 컨디션 어떠냐고 물어봤을 때
다시 한번 롱킥. 지금 발이 약간 높은 느낌이었죠?
지금 포항 선수들의 파울이 잦아요.
예, 신진호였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본인들의 흐름을 지금 가져오지 못하는
충돌이 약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좋지는 않습니다. 왼발을 한번 갖다 대봤습니다. 자, 정승원이 오른쪽에 정승원이 복귀하는 것만으로도
홍정호 선수가 과감하게 슈팅을 때려받고 또 포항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네, 잘 풀었어요.
패스미스였으나 그러나 지금은 대구의 공격이 잘
아주 잘 풀었어요.
풀어서 나왔거든요.
오른쪽으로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왔어요.
그리고 크로스까지.
그러니까 전환의 속도가 좋다 보니까 지금 그림 보시면 오른쪽에 공간이 많이 있죠.
예.
그러면서 크로스 올라왔잖아요. 이게 빠른 전환의 효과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이제 경계를 해야 되는 포항이고요.
자, 이석규가 한번 다가가 봤습니다.
아, 네.
다시 한번 오른쪽에서 공격을 풀어나갑니다. 대구의 공격 우측에서 크로스.
자, 안녕 다시 왼발.
자, 세컨 볼 안용우 쪽. 안용우가 올렸어요.
아, 네. 아, 네, 이거 파울이죠.
뒤쪽에서 정승원이 강하게 경합을 시도를 했습니다. 이번에 오른쪽 정승원에게 공이 갔습니다. 다리 사이를 노리고 한번 드리블을 시도했었는데 오른쪽 정승원의 공격 빠르게 이근호에게 다시 리턴 밀어주는 패스 유탄 방어를 냈고요.
아하, 네.
세컨 볼은 다시 떨궈놨던 이번에도 이근호가 오른쪽으로 잘 펼쳤어요.
네. 실수를 잘 안 해요.
정승원 땅볼 크로스.
포항이 이번에는 한번 잘 버텨냈습니다. 아, 네.
자, 그런데 이번에는 오히려 위기를 자초했어요.
근데 이거 역습.
이런 그림이 좀 나와야 되는데, 자, 대구는 본인들의 장기인 다시 한번 빠른 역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맞았습니다. 정승원이 연결해줬죠. 세징야
자, 이렇게 짧은 패스가 계속 들어온단 말이에요.
정승원 크로스바터.
오, 정승원!
자, 예.
뭔가 좀 잔잔한 분위기를 <laughs> 한 번에 깨뜨릴 수 있는, 뭔가 좀 잔잔한 분위기를 <laughs> 한 번에 깨뜨릴 수 있는 그런 슈팅이었는데 정승원이 돌아왔네요.
자, 예. 예, 본인이 대구의 유니폼을 입고 다시 그라운드로 돌아왔다는 것을
오늘 경기에서도 그렇게 영향력이 이렇게 크지 않습니다. 현재까지는 타시가.
정태우 오른발 슛 막혔고요. 그리고 정승원이 쫓아옵니다.
일단 본인 포지션은 중앙 선수잖아요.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헤딩을 따냈습니다. 강상우와 정승원의 경합, 1패스 연결! 강상우! 지금도 세징야에게 권완규가 강하게 프레스를 한번 걸었습니다. 정승원 왼쪽으로 라인 근처에서 펼쳐져 있는 강상우, 크베시치와 2대1 패스, 크베시치 다시 받았죠?
주고 받고 다시 좋아요.
찔러주고 넘어졌어요!
PK 찍어요.
찍습니다! 자, 이동준 주심은 곧바로 PK를 선언했습니다. 지금 프리킥이에요.
아, 프리킥이에요.
네, 프리킥으로 정정됐습니다.
프리킥이에요. 프리킥. 네. 이제 홈팬들은 손가락을 찍었는데 PK를 찍은 줄 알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네. 예. 세징야.
이제 두 명 달라붙었어요.
안 뺏겼어요?
오, 흔들리면서 사이패스 가운데 골대 세르지오 들어가지 않습니다.
사이드 연결. 정승원! 골대 또 맞아. 세징야 왼쪽으로 뜁니다. 정승원은 오늘 경기 두 번째 골대를 때립니다.
정승원한테 바로 사이 패스. 정승원 과감하게 각도로 좋지만 슈팅 골대 맞고 흐르는 볼.
떨쳐내고 2대1 패스 시도. 강상우! 그리고 정승원은 경고가 한 장 있어요.
네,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그 발에 대한 접촉이 있었던 정승원 선수의 파울이었습니다. 아, 예.
그리고 속도로 따라잡네요.
후반에는 왼쪽 공격이 활발해요.
예, 그리고 이석규도 조금씩 조금씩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는 정승원이,
그러니까 오른쪽에 볼이 갔을 때는 팔라시오스의 어떤 개인 능력으로 뭔가를 좀 만들고자 했던 포항이었는데
그리고 정승원의 킥 이그로입니다.
그 헤딩 능력 정말 출중하잖아요.
예, 그렇죠.
에드가가 이제 그걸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병훈 감독이 넣는 이유는 에드가의 능력을 믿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 능력을.
그렇죠. 자, 이제 70분이 막 지났습니다.
수비수로 들어가겠죠.
이광진이 수비로 들어가고 그러면 전민광이 오른쪽으로 가고 그리고 왼쪽으로 펼쳐졌어요.
네.
강상우가 속도를 살립니다. 정승원이 쫓아갑니다. 아, 이번에 임상협이었군요.
네.
같나요?
네, 정승원이 힘들 텐데요.
예. 정말 열심히 뛰어가서 공격 찬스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었던 정승원이었습니다. 권완규, 에드가의 몸싸움, 임상협.
아, 혼전이에요. 지금 포항의 공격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임상협, 신진호와 2대1 패스 시도. 임상협 크로스 마지막에 자, 코너킥이에요.
아, 코너킥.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펼칩니다. 정승원. 자, 다리를 뻗으면서 차단을 하려고 하는 포항 수비인데요. 왼쪽으로 공 연결 되기 전에 잘립니다.
자, 일단 짧아요. 네, 이거는
신진호 그리고 임상협. 정태욱과 경합이었는데요.
아, 네, 정태욱이.
파울입니다. 다시 붙이죠. 1점 1점씩을 나눠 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정승원 선수가 가쁜 숨을 몰아쉬는 상황이고 홍정운 선수도.